안녕하세요, 곰입니다. 오늘은 좀 위험한 컨텐츠를 다뤄볼 생각입니다. 진짜 레알로 어디까지나 공익적인 목적으로 만드는 컨텐츠이니 이번 영상에서 나오는 웹사이트를 혹시 들어가시더라도 맞들리지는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곧바로 시작하죠. 오늘 주제가 주제인지라 역겹고 혐오스럽고 충격적인 내용이 자주 등장합니다. 뭐 그래도 모자이크 처리하고 다 할 거니까 뭐 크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포첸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뭐 이미 악명이 높은 사이트라 한국에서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포첸은 영미권에서 가장 크고 인기 있는 커뮤니티 중 하나로 영어권 국가는 물론 러시아, 남미, 일본 등 수많은 국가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미지 보드 형태의 커뮤니티 사이트로 특히 극우 성향이 짙은 사이트로도 유명하죠. 실제로 지금 인터넷에 떠돌고 있는 수많은 밈들의 대부분은 포첸에서 파생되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전 세계 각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며 지금 이 순간에도 셀 수도 없는 밈들이 제조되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우리나라의 디씨 인사이드처럼 각각의 주제들로 나뉘어진 카테고리들이 있으며 그 게시판들은 이미지와 간단한 설명이 가능한 thread로 만들어져 있고 애니메이션이나 게임 등 오타쿠들이 좋아할 만한 카테고리들이 대부분인데 문제가 되는 카테고리는 바로 adult 지아이에프라는 게시판입니다. 이 게시판은 주로 웹엠이나 지아이에프로 된 영상을 업로드하고 서로서로 의견을 나누는 게시판인데 주로 올라오는 것들은 여기에서는 절대 보여드릴 수 없는 것들이 대부분이죠. 대부분이 십구 금 영상들인데 그냥 뭐, 뭐 야한 것들만 올라오는가 보다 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바로 고어 영상과 범죄 관련 영상들입니다. 거침없이 치고받고 싸우는 영상들, 사람의 다리를 물어뜯는 영상, 특이하다 못해 이해할 수 없는 성적 취향을 가진 사람들의 여러 영상들 또한 즐비하죠. 그리고 아주 가끔씩 귀여운 동물들이나 잔잔한 영상들의 thread 또한 볼 수 있는데 그런 thread는 정말 아주 가끔씩만 올라오죠. 징그럽다 못해 조금 혐오스러운 사냥 영상이나 살아있는 채로 잡아먹히는 야생 초식동물들의 thread도 있는데 실제로 보시면 정말 끔찍하죠. 그걸 엄청난 고화질로 보여주니까 뭐 다시 생각을 해봐도 너무 끔찍하네요. 뭐 여기서 끝나면 괜찮겠지만 정말 문제가 되는 thread가 심심치 않게 보이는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것들은 수위가 세다 약하다 뭐 그런 문제가 아니라 듣도 보도 못한, 아니 상상조차 못할 것들이죠. 예를 들면 악명 높은 멕시코 카르텔이 저지르는 고문과 살인은 물론 아프리카 어느 나라에서 강력 범죄자들에게 행해지는 타이어 고문도 보여주는데 이게 진짜 끔찍한 게 범죄자를 타이어에 넣고 휘발유를 바른 타이어에 불을 붙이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를 동그랗게 둘러싼 몇몇 사람들은 긴 막대기나 칼로 타이어형을 당하고 있는 범죄자를 때리거나 찌르기도 합니다. 처음으로 한국에 태어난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동물학대 thread부터 스스로 목숨을 끊는 영상들을 모아놓은 thread, 이상성욕자들의 이상하고 더러운 행동들, 콩을 먹는다든가 흙을 먹는다든가. 와 씨발 진짜 더러워 죽겠네. 아 씨, 내가 이걸 왜 한다 그랬지?
그리고 도촬 영상이 가득 담긴 thread까지 진짜 말도 안 되는 영상들이 버젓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국이었으면 벌써 사이트는 폐쇄되고 운영자들과 사용자들은 감옥 엔딩으로 끝났겠죠. 그 밖에도 우리가 볼 수 없었던 끔찍한 사고 현장이나 재난 현장을 생생히 보여주기도 하고요. 조현병을 유발할 정도로 기괴한 영상들을 담긴 thread는 물론 현재 일어나고 있는 전쟁 영상들도 꽤나 빈번하게 올라오는데 이건 도대체 누가 촬영했고 누가 올리는 건지 참 신기할 따름이네요. 최근 제가 보고 좀 충격을 받은 영상 중 하나는 지금 한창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영상인데 벙커에 있는 러시아 병사들에게 드론으로 미사일을 떨어뜨린 영상입니다. 처음에는 무슨 게임 영상이나 영화의 한 장면인 줄 알았으나 영상 밑에 있는 내용을 보고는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영상 밑에는 Damn Russian take my shit 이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전쟁 관련 thread에서는 비슷한 영상들을 굉장히 자주 볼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커뮤니티 사이트의 특성상 많은 사건 사고들도 일어났는데요. 투표 조작, 시체 유기, 동물학대, 범죄 예고, 해킹 등 수많은 사건과 사고도 발생했었죠. 그중 몇 개 기억에 남는 사건들을 보자면 이천이십삼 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련된 미국 국방부 펜타곤의 군사기밀이 포첸과 디스코드에 유출이 되는가 하면 이천구 년에 엄청난 이슈가 되었던 과테말라 수류탄 사건도 있었죠.
뭐요?
사건의 발단은 한 과테말라 소년이 어디에선가 수류탄을 발견했고 이걸로 뭘 하지? 라는 글을 올리면서 시작됩니다. 그 글에 어떤 유저가 야, 변기에 한번 던져봐 라는 듯한 답변을 남겼고 그 소년은 그대로 실행하게 됐죠. 비극적이게도 그 사건으로 그 과테말라 소년은 사망하고 말았죠. 이런 비슷한 사건과 사고가 정말 셀 수도 없이 많이 발생하는 게 바로 포첸입니다. 수많은 troller들이 trolling을 하는 포첸. 한 번은 아이폰 에잇이 출시되었을 때 전자레인지로 아이폰을 충전할 수 있다는 말도 안 되는 trolling으로 인해 이 글을 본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아이폰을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사고도 발생했었다고 합니다. 이건 능지 문제 아닌가? 아무튼 이런 악명 높은 사이트 포첸은 미국 국적의 크리스토퍼 풀이라는 사람이 창립했는데 그가 고작 열여섯 살이었을 때 일본의 커뮤니티 웹사이트인 후타바 채널 게시판을 표방하여 만들었다고 하죠. 이천구 년 포첸의 창립자 크리스토퍼 풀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 선정되기도 하였으며 이천십오 년 돌연 은퇴를 선언하며 일본 아이티 업계의 거물이자 유명인사 그리고 투채널의 개발자이자 초대 운영자인 니시무라 히로유키가 이어받게 되었죠. 여담으로 이천이십이 년 니시무라 히로유키가 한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 중 하나로 히로유키가 포첸으로 벌어들이는 수익은 대략 일 년에 일억 엔 이상, 한화로는 약 십억 이상의 수익을 얻는다고 밝힌 바 있죠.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많고 악명 높은 커뮤니티 사이트 중 하나인 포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호기심 때문에 방문하시는 분들을 말릴 수는 없지만 저희 소중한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멘탈 건강과 평온한 생활을 위해 굳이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네요. 아무튼 오늘은 포첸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영상을 들고 올 것을 약속드리며 이상 곰이었습니다.